일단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 추세가 진행 중인 모습이고요.
네.
단기적으로 고점을 낮춰주고 있는 하락 추세선이 진행 중인 모습인데 강화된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해주었고요. 상승 하단부도 이탈 이후 복귀해주면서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볼 수 있겠으나 이제 지금 보시게 된다면은 이제 수평 저항선 매물대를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럼 수평 저항선 구간이 23만 2천 원 정도 구간인데 23만 2천 원 구간에 이제 하락 추세선이 동시에 존재를 하고 있죠.
음.
그러면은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저항 구간을 돌파해주고 난 이후 지지를 받아줄 때 매수를 하시는 것이 조금 더 현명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설명이 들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가격이 지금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은 이 상승 채널 하단부 부근에서 재차 반등이 나와주는지 유무를 체크를 하시고 반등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 저점 구간에다가 로스를 설정하시고 진입을 하는 것도 방법이겠다라고 이제 설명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이동평균선 키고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 120이동 평균선 반등 나와주고요.
네.
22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상방으로 전환된 모습이죠.
음.
상방 전환되면서 가격이 상승해 주었으나 이 62동 평균선 및 구름대 근처에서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62동 평균선의 기울기가 이제 평행에 가거나 상방 기울기가 아닌 하방 기울기이기 때문에 재차 터치 시 저항이 나와줄 가능성 존재를 하겠구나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솔라나 차트에 이제 보조지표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보조지표는 상승 시그널 쪽에 가까운 모습이에요.
음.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이제 과매수권 근처에서 위치하고 있으나 상방 기울기의 기울기가 이제 완만해지거나 하방 기울기로 전환되려고 하고 있는 시그널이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방 시그널은 유지 중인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럼 이 상방 시그널이 해소되기 전에 62동 평균선이 매물대 구간과 비슷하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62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와주게 된다면은 상승 추세 중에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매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전고점, 이 최고점 구간까지도 한번 홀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